안녕하십니까. 채수일농업TV의 채수일입니다. 이번 시간은 마늘 제3편으로서 마늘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마늘 심는 간격은 줄 사이를 갖다 20cm고요. 그 다음에 포기와 포기 사이를 10cm 그렇게 해서 맞춰서 주시고요. 이렇게 품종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그 차이는 좀 있으나 보통 70접 정도가 300평 기준 잡았을 때 들어갑니다. 그거는 자기 심고자 하는 면적을 보셔갖고 심으시면 되겠고, 보통 유공비닐 심을 때 유공비닐 구멍이 있는 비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무공비닐은 구멍이 없는 비닐, 유공비닐은 구멍이 있는 비닐인데, 그 마늘 양파 전용 비닐을 좀 달라고 하셔갖고 비닐 구멍에 그 마늘 크기에 보통 심으실 때 그 종구, 어느 종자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씨앗이든 간에 종자는 자기 크기가 있습니다. 세립종자, 소위 말해서 팥씨나 아니면 볍씨, 옥수수 크기별로 종자들이 다 틀립니다. 그 미세립 종자 같은 경우에는 뭐 잔디씨, 그 다음에 들깨, 참깨씨 얼마나 작습니까? 그런데 심을 때 그 크기에 모든 씨앗은 자기 크기에 3배 내지 4배 정도로다가 깊이로다가 심는 것이 제일 정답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으니 제 유튜브를 또 참고를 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 맨흙에 유공비닐을 심을 때는 그 깊이대로 심으시라. 어느 것도 다 똑같습니다. 통일되게. 그리고 맨흙에 비닐이 없는 일반 그 두둑 이랑에 심으실 때는 길게 골을 낸 다음에 쭉 골을 낸 다음에 마늘 종구가 뿌리가 있습니다. 마늘 뿌리가 있으면 위에 뿌리 있는 밑부분을 바로 마늘의 밑쪽으로다가 땅 표면에 밑에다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이랑 고랑 사이에 쭉 해놓은 상태에서 맨 밑에다가 그 마늘을 심으시면, 마늘은 직립성인 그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말하는 대로 주지성 성질이 있기 때문에 똑바로 심어야 됩니다. 삐딱하게 심거나 뒤집어 심거나 심는 게 불편하다 해서 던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 불량 마늘이 나오고요. 기형 마늘이 나옵니다. 조금 신경을 써서 다른 씨앗보다 마늘은 직립성, 똑바로 내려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올바르게 심으시라. 유공비닐 같은 경우에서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바로 똑바로 두 손으로 넣고 콕 눌러서 그 종구 크기의 4배 정도 깊이로다가 누시고 흙을 덮으시면 그것이 올바른 마늘 파종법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요.
또 마늘을 심을 때 그것을 지키지 않고 너무 얕게 심으면 깊이 4배 정도까지 안 놓으면 3배 내지 4배를 심으시라고 그랬는데 놓지 않으면 겨울에 너무 얕게 심으면 겨울에 동해를 입습니다. 그래서 벌마늘이 생기는 거죠. 벌마늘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싹이 빨리 나서 인편 분화가 이제 심화가 되면서 그 심을 때는 저온 단일 때 10월 중순에 심으니까 춥지 않습니까? 날씨는 추운 저온이고 해는 짧고 그걸 저온 단일이라고 표현하는데 저온 단일에 심어서 고온 장일 조건에 우리가 수확할 수 있는 것이 마늘이거든요. 이럴 때 그 봄에 나와서 자라는 장일 조건에서 인편 발생, 잎 발생이 여러 분지로다가 더 많이 나는 겁니다. 그래서 벌마늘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늘로서 기형이 생기고 마늘로서의 기본 그런 내가 원하고자 하는 마늘의 궤도를 벗어나는 거죠. 그래서 마늘을 심을 때도 깊이도 중요하지만 그 제일 중요하게 너무 얕게 심었을 경우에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래서 또 나중에 비료를 너무 많이 줘서 질소 과다라든가 일반 과비를 했을 때 이런 현상이 또 하나 생깁니다. 그래서 보이지 않는 생리장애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대로 제가 조금 전에 그 각종 씨앗들은 자기 몸 크기의 3배 내지 4배를 심으라고 했는데 그걸 너무 깊게 심은 경우에는 통이 작아집니다. 나중에 올라오는 그 크기, 발생하는 그 시점도 좀 늦을 뿐더러 나중에 종구가 분할이 돼서 그 종구 다마가 너무 작습니다. 그래서 적당한 깊이를 요하는 것이 바로 각종 식물들의 특성입니다. 그 특성을 살려주고자 하기 위해서 이 재배라는 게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그거 한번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요. 또 하나 제가 오랫동안 마늘을 하면서 제가 또 많이 가르쳐 드리는 꿀팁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, 심고 나서 물을 흠뻑 주세요. 흠뻑 주시면 그 기존에 위에 있던 경량 가벼운 흙들이 또 안에 심어졌던 흙들이 마늘을 물에 젖으면서 마늘을 꽉 잡을 겁니다. 이렇게 공극량이 많아졌던 것이. 그래서 마늘을 꽉 붙들 수 있는 그런 물을 충분히 주시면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동해를 받지도 않고 그 다음에 서리가 내려서 겨울철에 마늘이 들고 일어나는 이런 현상도 없어집니다. 그래서 마늘을 심고 나서는 물을 흠뻑 줘서 마늘을 꼭 감싸게끔 그렇게 하셔라. 이것이 또 마늘 파종하고 나서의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늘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채수일농업 TV 많은 시청과 좋아요, 알람, 구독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